할렐루야. 십이월 이일입니다. 목요일, 오늘도 말씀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십이월 한 달을 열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clears throat> 끊임없이 염려가 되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좀 사그라드나 했더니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긴장하고 또 조심하고 또 걱정이 앞서게 됩니다. 이런 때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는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염려하는 대신에 예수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뭘 해야 될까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염려가 되는 상황에서 우리 하나님이 염려하지 않도록 더하시는 은혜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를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염려가 줄고 그 삶에 기쁨이 더할 겁니다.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를 먼저 힘을 쏟으십시오. 불안 대신에 평강이 더할 겁니다. 오늘도 염려가 되는 삶의 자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가 뭘 할까?
우리가 그 일을 먼저 행하면 우리 안에 분명히 하늘 문 여시고 더하여 주시는 그러한 믿음의 세계를 경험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힘을 쏟으면 우리 하나님이 염려하지 않고도 더해 주시는 삶을 분명히 경험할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십이월 대강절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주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심을 기억하면서 내가 그 주님을 위해서 뭘 할까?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뭘 할까? 내가 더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여러분, 먼저 그 일을 구하시다가 우리의 삶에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믿음이 더해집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구하면 세상을 이기고 문제를 이기고 병마를 이기고 괴로움과 아픔과 우울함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실 겁니다. 또한 삶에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이 더해 주시는 삶의 은혜가 더해질 겁니다. 염려하지 않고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분명히 살 수 있는 덧셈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염려는 뺄셈의 은혜입니다. 뺄셈의 삶입니다. 염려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염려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하지 못하고, 염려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경험하지 못하지만, 염려가 되는 자리에서 믿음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게 뭘까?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뭘 하면 좋을까? 여러분, 그 생각, 그 마음, 그 결심을 하고 그 일에 여러분이 순종해 나아가면 분명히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간증을 더해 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시고 하늘의 문을 여셔서 결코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염려하지 않고 살 수 있는 믿음의 부유함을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을 먼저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간증뿐만 아니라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구원을 더해 주실 겁니다. 자녀가 잘 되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가만히 계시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를 힘을 쏟으십시오. 남편 아내가 구원받길 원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더 힘을 쏟으십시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영혼 구원의 역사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시대에 성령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는 죄를 이길 수 없고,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는 상급받는 삶을 살 수 없고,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는 유혹을 이길 수 없고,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는 악한 영들의 시험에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 생각하고 결심하고 그 일에 감동이 임하여 해나가면 성령의 역사가 더해지고 믿음이 더해지고 간증이 더해지고 무엇보다 사람이 구원받는 구원의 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를 위해 살아간 날이 아니라, 돈을 위해 쾌락을 위해 살아가는 날이 아니라, 내 인생 염려하며 살아간 날이 아니라 하나님이 뭘 기뻐하실까를 위한 날이 되어서 더하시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받았습니다. 갈수록 염려가 많아지고 염려거리가 늘어나는 것이 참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말씀을 전하고 붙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먼저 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더하시는 덧셈의 믿음의 삶이 있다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염려는 뺄셈의 인생입니다. 염려하면 간증이 사라지고, 염려하면 능력이 사라지고, 염려하면 성령이 소멸되고, 염려하면 사람이 변하지 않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오늘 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고 그 일을 결심하고 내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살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까를 우리가 생각하오니 깨달음을 주시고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하다가 더하시는 덧셈의 인생을 살게 하셔서 믿음이 더해지고 간증이 더해지고 사람이 변하는 복이 더해지고 구원의 역사가 더해지고 성령의 역사가 더해지게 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기쁘시하는 일을 하다가 병든 자가 병이 낫고 병든 몸이 깨끗해지고 물질로 염려하는 자들이 염려하지 않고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하옵시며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힘쓰는 이 교회에 영적인 전성기가 와 예배하는 인원이 늘어나고 기도하는 소리가 더욱더 커지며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의 몸된 교회 사명자로 영혼을 구원하고 또한 영원한 상을 받는 삶을 살아가는 사명자들이 충만한 우리 부천 동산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